매월 일 일 우리 신석산 회장님께서 우리 효의 날로 지정을 하여 어, 이렇게 에, 지금 벌써 우리 대한민국을 선도해가고 있고 어, 그야말로 또 대통령 표창까지 받으시고 우리 부산이 이 효의 이 근본을 깨닫는 것이고 또 우리 출산을 또 장려하는 이런 근본을 가지는 오늘 뜻깊은 행사에 제가 인사를 하게 되어 매우 뜻깊게 생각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아, 부산광역시 교육청은 부산시청과 함께 아, 우리 아이 낳고 키우기 좋은 도시 또 교육하기 좋은 도시를 위해서 저희들이 늘봄학교, 전용학교를 전국에서 최초로 모두 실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 낳기만 하면 우리 부산광역시와 교육청은 책임을 지고 아이를 키우고 또 교육을 하기 좋고 또 이곳 우리 부산에 정주할 수 있도록 우리는 모든 책임을 다해서 어, 저희들은 진행을 할 것입니다. 그 와중에 우리 신석산 우리 효사랑 어, 본부에서 정말 사관학교에서 이렇게 우리 어르신들이 이 애를 써주시고 또 우리가 잠시 잃었던 틈을 타서 또 그것을 차곡차곡 챙겨주심에 머리 숙여 깊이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 우리 광역시 교육청은 신석산 회장님 말씀대로 우리 이제 학교 단위 학교마다 효를 정말 근본을 깨닫게 하는 그야말로 우리 반표지효의 어, 그런 뜻들을 꼭 새겨서 챙겨서 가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정말 다시 한번 오늘 진심으로 축하하고 또 우리 어르신들 더욱더 강건하시고 우리 자녀들 후속 세대에 이어갈 수 있도록 효의 사랑을 꼭 되물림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예, 다시 한번 부산 교육을 전국에서 일 등으로 만들기 위해 불철주야 혼신의 노력을 다하시는 한수 부산 교육감님께 큰 박수로 응원합시다. 예. 다음에는 효도가족 심사평 및 사연 낭독이 있겠습니다. 심사평은 효문화지원본부 신석산 대표님께서 하시겠고, 사연 낭독은 어, 수상자 남자분을 대표해서 이종환님, 여자분을 대표해서 우옥자님께서 사연 낭독을 하겠습니다.
예, 어, 다행히 하늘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아직 비가 오지 않습니다. 사람은 믿을 수 없지만은 다시 한 번 더 하늘은 믿을 수가 있습니다. 효를 하는 이 행사에 오늘 일기예보는 반드시 전국에 비가 온다고 했는데 효를 하는 이곳에는 비가 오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심사평을 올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오일 효문화지원센터 본부에서는 심사위원 오 명, 장혁표 전 부산대학 총장님, 최성남 실버타임즈 대표, 장백록 전국 효도가족 백상찾기 추진위원장 등 외부 심사위원 삼 명과 내부 심사위원 효본부 임원진 이 명 등 총 오 명의 심사위원이 모여 추천자 사십이 명과 본인 신청자 칠 명, 도합 오십오 명의 효도가족 심사 대상자 중 일 차 서류 심사와 이 차 본인 개별 확인을 통하여 엄정한 심사 후 최종 선정자로 확정된 오십오 명 중에 삼분의 일인 이종화 효도가족 외 십팔 명이 이천이십삼 년 전국 효도가족 백상찾기 최종 수상자로 선정되어졌습니다. 오늘 선정되신 좌우측의 수상자 되신 분들에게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전국 효도가족 백상찾기 이 최종 수상자로 선정된 분들 중에는 다문화 가족분도 있고 장애인 가족분도 있고 그리고 부산시 십육 개 자치구에 거주하는 모든 남녀노소가 골고루 분포되어져 있습니다. 즉 부모와 자식이 친하게 지내는 부자유친 가족, 부모는 자식을, 자식은 부모를 늘 생각하는 부자자유 가족, 효를 근본으로 생각하는 백행기본 가족, 효를 가장 으뜸이라고 여기는 백행지수 가족, 효를 몸으로 행하는 이호수신 가족, 신체를 함부로 손상시키지 않는 신체 발부 수지부모 불감해상 가족 등 여섯 가지의 유행 가족을 선정하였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오늘 수상되신 효도가족분들에게 축하의 인사를 드립니다. 아울러 남성 수상자 이종화 가족분은 삼십이 년간 장모님을 모신 이 사연을 조금 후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성 수상자 우옥자 씨는 치매가 있으신 친정어머님을 모시고 있는 사연 또한 잠시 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십이 년간 장모님을 모신 사연을 한번 이종화 효도가족에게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종화 효도가족입니다.
저는 장모님을 삼십이 년간 모시고 살았습니다. 이게 제 이름입니다. 경북 신송땅 태생으로 부산 사상거주 사십오 년차 보통 부산 시민입니다. 오늘 전국 효백상 찾기 부산 대회가 의미가 높고 뜻깊은 자리에 수상 사례 전하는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무한영광 이전에 자식든 도리로 인연인 듯 모셨는데 삼십이 년간 장모님과 한집살이 흔치 않았고 기회를 준 사단법인 효지원본부의 권고를 받들어 부끄럽지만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리 장모님은 선천적 신경우울증을 일평생 약으로 보내셨고 네 딸 중 제가 둘째 딸입니다. 심약한 여인으로 삼십칠 세 때 남편을 사별하고 남겨진 네 딸과 살아남아야 하는 절박함은 근심 걱정에 높은 장벽 아닌 게 없고 힘들어 힘겨워 슬픔 가신 날이 없는 눈물의 여인으로 새끼 일 위를 걱정해야 하는 여인이었습니다. 하나들, 하나들을 두 살에 먼저 보내고 곧 이어서 남편이 서른여덟에 술병으로 또 세상을 갑니다. 만삭의 유복자가 한 달 후에 태어났는데 이게 넷째 딸이 됩니다. 이러한 가정을 이끄는 우리 장모님이 무척 힘들으셨겠죠. 시집에서는 아들 개를 끄는 박복한 며느리가 되고 남편 잡은 여자가 되고 그 세월에 세상 물정이 어두워 사기를 당해 이 층 집도 내놓아야 되네요. 주변과 친지에 빌려준 돈들, 그 돈이 어떤 돈이겠습니까? 그 환경에 전부 떼이고도 욕을 얻어 먹는 가슴 치며 통곡한 여행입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사월 둘째 딸과 결혼한 저는 한 많은 이 슬픈 여인을 내가 위로자가 되자 다짐으로 오 년 후인 천구백구십이 년 팔월부터 모시기 시작하여 금년 이월 십구일 구십이 세 별세까지 삼십이 년간 부족했지만 함께 했습니다. 장인 기제사와 명절 두 번 차례를 저와 아들놈이 모셨지요. 명절 때 고향 일찍 가보지 못한 것이 아쉬웠지만 좋은 일이 많았습니다. 특히 저는 제가 세상에 나왔을 때 외할아버지도 친할아버지도 계시지 않는 환경이었는데 내 자식은 외할머니 큰 사랑을 받으며 자랄 수 있었으니까요. 아시겠지만 어른과 함께하는 집안은 질서도 잡히고 인격화에 큰 도움이 되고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바탕도 키워지는 과정에서 됩니다. 그것이 제가 삼십이 년간 모시면서 얻어놓은 보물입니다. 내 자식은 그렇게 사랑을 받았지요. 그 세월 더 잘하지 못한 게 후회가 됩니다. 장모님 생전에 더 웃게 할 걸, 입에 맞는 음식 더 찾아볼 걸, 모든 게 후회됩니다. 이제 젊은 세대에게 부탁을 해보고 싶습니다. 오늘날 어른이 없는 시대라 하지만 부모님을 자주 찾아뵙고 더 섬겨주고 존경을 하고 개인 편리함 주의가 판치는 시대도 조상 없는 후손이 없으며 외가 없는 자손이 천지간의 만고 불변 진리로 깨달아서 제발 정신들 차리고 시대적 책임으로 정년기에 결혼을 하고 자녀를 다산하여 충효 예가 삼천리 금수강산 대한민국에 다가호 넘치는 미래를 다음 세대에 물려주길 호소합니다. 부산 효행자 여러분의 집안 다화 만사성을 기원합니다. 이용이십사 년 시월 일일 전국 효백상 찾기 부산대회 수상사연 발표자 이종화 백.
네, 사장님 발표를.